아이고야, 펄펄 싹 했네. 깨졌다. 야, 이 박스 싸놓은 거 봐요.
싼데. 그것도 싸고 있잖아.
남는 거 안 버리고. 아이고, 이거 청소 생각하기가 끔찍하네요. <laughs> 응. 마감. 화장실 입구에 석축. 그리고 아직도 안 막았어. 시멘트. 아이. 맞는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끼워놨습니다. 쓰레기가 싹 치워졌네요. 아침에 치웠구나. 어쩐지 뭔가 깔끔한 느낌이 들었는데. 2층에 이제 오후에 도배할 겁니다. 도배할 거고요. 저 천장 지붕은 기둥 프레임색으로 색을 칠해줄 거고 좀 진한 색으로 가기로 했어요. 대개는 하얀색으로 마감하는 건데 한국처럼 그 마감을 그렇게 깔끔하게 못하니까 저거 하고. 야, 옆 끝에도 씨. 깜짝 놀랐네요. 이게 선반 프레임이에요. 선반 프레임이 저기 붙을 거고, 아마도 스탠이 오면은 그 사이즈 봐가지고 하려고 아직 안 붙은 것 같은데요. 뭐 이 천장에서 작업 공간이 안 나왔을 수도 있고.
마무리 페인트 칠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틈들 이런 거 못 막나. 벽 의자를 싹 붙여버려요. 예, 베트남 애들 스타일이 테이블을 막 당기거나 의자를 당기는 게 많거든요. 고정을 시켜야 돼. 안 그러면은 위에 올려놓은 그 인삼주가 깨질 수도 있고 유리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통으로 그냥 일자로 다 붙여버리라 했습니다. 이런 게 사실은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건데 나중에 후회를 해요. 그 계산을 다 해줘야 돼. 차는 이제 하수 작업, 배수로 작업하는 스텐 작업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천장 마감이 깨끗하지 않을 듯해서 전문가 사촌 형님이랑 얘기할 때 이 기둥색으로 그냥 짙은 색으로 칠해버리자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와보니까 하얀색 칠하고 있어. 사촌 형님도 말씀하시기를 이 천장 석고물 대신 하얀색이 맞다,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지금 석고를 한 장씩만 댔거든요. 원페어라 그러죠. 그럼 뭐가 문제냐면 나중 되면 연결 부위가 크랙이 할 수도 있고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짙은 색으로 그냥 가자 그랬는데 흰색을 칠하고 있습니다. 말릴 수 없죠. 그냥 가야지 뭐. 절대 뜻하는 대로 되는 법이 없어요. 잘만 나오면 되지 뭐. 뚜껑이 난리나. 투야! 야, 이 스텐을 다 잘라서 만든 거 팔던데. 아이씨, 못 찾겠어요. 죽어라. 정말 많이 찾았는데 안 보여. 자, 페인트는 한번 칠했고 한 번 더 칠할 겁니다. 청소하는 거 보자 한번. 아우, 세상에 오늘 너무 빨리 해, 그치? 아우, 좋아. 승리 나왔어. 아이, 좋아라. 배 안 고파?
걸레 빨아가지고 열심히 닦고 있네요. 한국식으로 닦으려면 되졌다. 여러분들 직원들 채용해가지고 시켜야죠. 할 일 없을 때. 다음 주 월요일 날부터 직원 출근 예정이고요. 일단 3명. 아, 참. 완전 수작업이네. 수작업 낼 거고. 아, 양판점에 가가지고, 가전 양판점에 가가지고, 그 TV 달릴 거. TV 달릴 거. 쉬는 것도 일이지, 그지? 아유야. 그 타일에도 지워야 되고, 칼로 구분해야죠, 뭐. 야, 이거 끈질기게 다 붙였네. 다 붙이고 그라인딩 한번 할 거고. 저 끝에는 안 붙여도 되는데, 에이. 이제 바닥칠 끝났고, 페인트도 끝났고, 여기 좀 남았네. 이제 흔적 지우고 있습니다. 쉽지 않네. 이 프레임에 묻은 페인트는 시간이 걸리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직원들 몫이지 뭐. 틈날 때마다, 아, 이 프레임이 색이 안 칠해졌구나. 여기 틈도 있고. 자, 오늘은 저녁 때쯤에는 여기 싹 청소가 될 것 같아요. 쩐 초고로는. 그래야지 내일 뭐 미진한 부분들이 있으면 좀 더 보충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아, 쩐이 요 화장실 문틀, 문틈이 좀 그렇게 하라도 안 하네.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저걸 왜 그냥 쓰는데 지장 없잖아, 이런 느낌? 아, 개송한테 아빠 찬스는 용돈이나 맥도날드예요. <laughs> 그럼 됐지 뭐, 아빠가. 뭘 더 해줘.
아이, 또 블로그를 뭘 봐. 빨리 시켜.
아빠 맛있어.
맛있어?
네.
근데 아빠가 좋아, 햄버거가 좋아?
아빠.
아빠? 그냥 아빠가 좋아, 전화기가 좋아?
아빠.
그건 좀 못 믿겠는데. <laughs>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둘 다.
둘 다. 아, 현명해. 그래도 아빠가 햄버거 사주면 아빠가 좋다 그래야지, 새끼야. 아빠 용돈도 주잖아. 응. 그지? 나중에 커서 승호, 응? 응? 여자친구 생기면 너 아빠한테 용돈 달라 그럴 거잖아. 그지? 엄마는 안 줘. 그지?
왜 엄마 안 줘?
엄마는 별로 안 좋아해. 너 여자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할 거야. 응? 질투해. <laughs> 엄마는 줘도 조금만 주잖아. 아빠는 많이 주고.
나.
아빠한테 용돈 달라 그러지 마.
아니야.
달라 그럴 거야? 그래. 맥도날드가 리필을 해주나요? 음료를? 환타 먹고서 그걸 갖다 더 달라 그러네. 그것도 싸주네. 아닌가? 주방 테이블들인데 닦았어요. 아, 이거 안 닦았네. 석고가 많이 묻어가지고 뭐 어차피 가려지긴 하는데 그래도 석고 붙어있는 게 보기 싫어서. 테이블 여긴 이스가 칠해질 거고 지금 전선 라인 뽑고 있습니다. 페인트 다 끝난 것 같고요. 이제 큰 처남이 안쪽부터 청소를 하고 해나오고 있어요. 청소를 조금씩 조금씩. 이게 일이지 이제. 아이고, 우리 큰 처남이 제일 고생이다 이건. 원래 대모도가 원래 그래요. 제일 힘든 거 하는 거야. 자, 카운터 전기선이 바닥을 한 거고 천장에 내려옵니다. 카운터가 여기 있을 걸 예상은 안 했어요. 전 생각에는 그냥 카운터를 밖에 내놓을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물청소를 바닥을 싹 해야죠. 이제 정말 막바지네요. 냄비답니다. 하나 걸어가.
바지는 검정색.
Hả?
우왕, 모댕.
Màu đen.
신발도.
Hả?
신발은.
Xin banh thì không biết anh nói thì có thì.
자, 냄비가 이렇게 달립니다. 여기 가스레인지 하나, 여기 물통 하나, 밑에 가스 들어갈 테고, 이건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요거 생각을 안 했어. 제일 좋은 거 있죠, 포맥스. 일단 큰 먼지를 한번 쓸어내고 그 다음에 물 청소하는 걸로 지금 일가되고 있습니다. 뭐 물을 유리까지 다 끼얹어야겠네, 뭐 타일까지. 아, 젠장. 여기도 틈이 있고 여기도 틈이 있네. 뒤쪽에도.
Hồi nãy
TV를 다는데 <laughs> 그래서 기아가 가려요. 기아 밑으로 놓으라. 수평 잡아서 그거 하고 있고. 물청소 내일 해야겠다.
rồi chắc nhiều cái bè
여기 페인트 칠하는데 이 TV 다는 것 때문에 물청소가 하루 미뤄지네요. 내일로 미뤄집니다.
anh nè.
호스도 사왔는데 비닐호스도. 왜?
Ồ nè, cái này có bên cái này bao nhiêu phi bao nhiêu vậy? Em mua cái lọc rác nữa.
남자야, 우리 아줌마.
Không, ý là mua cái loại khác á. Cái này đóng bao nhiêu vậy? Cái đỡ gì rác.
결국엔 물청소 내일로 물 건너갔고 TV 달렸습니다. 1시간 넘게 걸렸는데 TV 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물청소 내일 10시 좀 넘어서 할 것 같네요. 안녕 승영이.
Ủa mấy với anh tí tới chưa?
Tới rồi. 아유, 언니 뭐 탄이랑
Đâu đưa điện thoại em làm lại kia thử được không?
큰처남이랑 우리 매우랑 마지막 전날입니다.
Không coi.
그래서 회식하러 왔어요.
Vô mạng họ nói vô mạng hả?
내일은 아마 시간이 좀 저갈 것 같아서 밤버스 타니까.
À,
매우이, 매우이, 탄어이, 안티 까먼유 고생했어.
dạ, nói chuyện Miếu ơi.
람또비고. 자, 목탕 싸워 또.
Để sao vô nó.
아니야,
Xe của nó không có còi, không có xe nhanh, tôi chạy vậy còn đỡ.
자, 모카이바요.
아줌마 안 해?
없죠.
아이바요. 우성 안 해?
없죠.
없어 하지마 그럼.
Rồi để con trai.